출산 후 언제 복직할 수 있나요?
조리원 나오면 친구 결혼식 갈 수 있나요?
언제부터 나갈 수 있나요?
여인천하.
저에게 사연이 왔어요.
음,
이제 DM으로, 인스타 DM으로.
예비 엄마.
예비 엄마예요?
음, 예비 엄마.
아, 예비 엄마구나.
아직 출산 안 하셨어요.
음,
아, 출산 예정이신 분이 이제 사연을 보냈는데, 안녕하세요.
음,
저는 여인천하 자주 즐겨보는 새댁이자 곧 예비 아기 엄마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물어볼 게 있어서 DM 보내요. 현재 임신 19주차. 근데 제가 프리랜서로 활동 중인데 자꾸만 일을 중간에 그만두기가 싫더라고요. 10월 23일 출산 예정인데 혹시 아이 낳고 나서 한 달 정도만 산후조리하면 또 활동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이렇게 와가지고 언니가 애 놓고 저도 40일 만에 일했어요.
대단하다, 대단하다.
아이 봐주신 분도 계신 거죠? 그래가지고 네 있어요. 아 너무 좋아하셨어.
음,
40일이라니.
오예, 개꿀! 나도 복직 가능?
그렇지. 어, 그치, 그치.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셨는데 요 궁금하신 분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아이 낳고.
어,
이거 진짜 많은 분들 궁금하실걸요?
응, 응.
음, 음,
언제부터 나갈 수 있는지, 언제부터 일할 수 있는지, 복직은 언제 하면 좋을지, 이런
그렇지.
음.
맞아요.
것들.
그래서 하영맘과 김토토의 복직 시기 한번 볼까요? 40일 만에 진짜 일을 하러 나갔어요?
네. 아, 근데 나는 그 전에도 간간히 일을 했던 것 같아, 프리랜서로서.
아, 근데 잠시만요.
응.
이거는 우리가 조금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가 저희 셋은 다 예술업계에 종사를 하고 있고
음.
그치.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서 어떤 기업이나 이런 회사 같은 데서 다녔던 분들은 아마 저희랑 조금 기준이 다를 수는 있어요.
공기업.
맞아요, 맞아요.
응.
아, 근데 나, 내 이걸 보내고 나서 마마님의 그 인스타를 들어가 봤어요.
인싸?
근데 트럼펫 부시는 마마님인 거야.
아, 음악 하시는
어, 어, 어.
어, 음악 하시네.
분이셨구나.
근데 그건 약, 근데 이게 배랑 호흡이랑 노래 부르는 사람은 어떨 것 같아요?
그러면 하실 수 있잖아. 아, 연결이.
힘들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 내가
예, 안 해봤잖아, 근데 아직.
아니, 예상을 해보는,
어디다가, 어디다가 물어보는.
어.
예상을 해보는 거죠.
아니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약간 우리가 40일 돼도 이게 뼈가 이게
맞아.
음,
흐느적 흐느적 근데 근데 어쨌든 나 피아노를 치는데 쳤거든요?
아, 손가락 어땠어?
아 근데 이제 막 이렇게 내가 예술적으로 뭔가 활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 레슨 같은 거는 그냥 내가
음.
어.
요것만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내가 연주회를 해야 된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사실 힘들 것 같죠.
그러니까 내가 트럼펫을 불어본 적이 없어서.
근데, 근데 아마 예술 쪽에 종사하셔도 연주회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 전부터 이걸 맞추는 시기도 있고 뭐 그것까지
음.
그렇지.
따지면 아마 그건 가능하지 못하다는 건 아실 거고.
그치 그치. 한 달은 그래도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어.
근데 어쨌든 몸이 제 상태로 돌아오는 게 1년 걸린다고는 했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몸을 쓰는 직업인지 아닌지도 좀 확인해 봐야 되는
음. 음,
어, 그래야 되는구나.
거지.
음, 음, 음,
그러면 토토는 언제 복직했어요?
저는 근데 좀 프리랜서긴 해서 준 프리랜서 삶을 살아왔잖아요. 항상 어디선가 월급을 받는 삶을
그쵸, 그쵸.
음,
살아왔던 스타일이라서 저는 다시 이런 제대로 월급 받는 거는 거의 1년 쉬었던 것
응. 어,
음,
같고 그거 말고 이제 우리 유튜브는 소아 한 8개월 때쯤부터
음. 그치, 그치.
음.
했었으니까 그 전에 이제 황새댁이랑 따로 했던 유튜브는 그때도 했었었고
그치, 그치. 음.
맞아, 맞아. 그런 거 보면 프리랜서는 좀 할 수 있는 영역이 조금 있는 것 같고.
맞아요, 맞아. 음.
누가 애만 봐주면
맞아, 봐줘야 돼.
나 근데 그런 것도 중요해. 출산 직후니까 몸 상태. 아까 말했던 이제 피아노를 많이 치면 이제 약간 뚝 부러진다든지.
어. 아니, 근데 나는 몸 상태 완전 좋았어.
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신이,
진짜로?
출산이 체질인 건가?
아니, 아니야. 정신이 몸을 지배했어. 그러니까 내 너무 좋은 거야, 나가는 게.
아.
그냥 나는 몸이고 나발이고 그냥 너무 좋더라고.
우리 항상 얘기하잖아.
어,
너 밥 멜래, 애 볼래. 밥 매겠습니다!
어,
이런
아, 그렇구나.
어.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어땠어요? 토토도 괜찮았어?
몸 상태에서 근데 그때 얘기했잖아요. 오로를 한 7개월 이상 했었으니까.
그렇지, 오래 했지.
근데 뭐 근데 그런 거 이제 내재적인 몸인 거고 외부 활동하는 거는 뭐 크게 딱히
응. 오.
음,
근데 이제 어쨌든 이때 잘 회복하지 않으면 아플 수 있다는 걸 좀 유념을 하시고 그거에 맞춰서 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음, 중요하죠.
이 산후조리가 진짜 중요하다고 하잖아.
맞아.
쿵 이렇게 오고 나중에 이제 바람만 불어도 어, 으슬으슬하고 막 그런다니까.
어, 어,
잘 봐야 되겠네. 그치, 그치? 그래서 요즘에는 사실 육아휴직을 많이 준다곤 하지만 아직도 안 주는 회사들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3개월만 쓰고 복직하시는 워킹맘들이 많다고 하네.
음.
응.
웬만한 에서는 다 3개월 나오죠.
그래요. 어, 나
어, 애기
음.
근데 내 친구들은 다 1년.
낳으면 3개월. 아, 진짜?
오, 좋은 회사인가 봐.
그럼 좋은 회사.
어, 다 1년이었어.
오.
이런 분도 있어. 1년 했어요.
음, 음, 음.
출산휴가. 근데 1년이 끝나기 전에 둘째가 생긴 거야. 쭉 이어서 할 수 있어.
그만둬야지. 진짜?
음.
되게 좋은 회사구나.
육아휴직, 출산휴가 이거 다 쓸 수가
어, 어,
우와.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 2년 뒤에 전화 왔대. 이제 복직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어,
이러고 연락 온다고 하더라고.
음, 내 자리가 안- 없어지지 않는 것만 해도 좋지.
그거 부럽다. 좋겠다.
음, 맞아.
근데 이제 그거 외에도 저 아는 친구들도 100일 되니까는 복직하는 사람 많아요.
응.
어,
오.
음,
딱 100일. 3개월이잖아, 100일이.
음, 그, 음,
어떤 서비스직이라던가 어디서 이렇게 뭐 판매를 한다던가 이런 것도 다 100일 정도 뒤에 다들 복직을 하더라고.
음. 그래. 딱 3개월이 기준인 것 같네.
그래.
안 그러면 이제 복직을 하고 싶어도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못하는 경우, 뭐 디스크가 터지거나 아니면 뭐 출혈이 너무 심했거나 하는 경우도 있- 있겠지.
음, 음, 음,
아, 이번에도 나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지금 임신 중이신데
응.
음, 음.
오.
이 임신했을 때 내 몸 상태는 복불복이야. 그렇지 않아요?
어, 그치, 그치.
내가 임신이 체질인지 이, 이게 정말 나랑 상극인지가 너무
음, 음.
그치.
복불복이어서 선생님 같이 일을 하, 해주시곤 있지만은 출근은 못해.
응, 응.
왜냐면은 누워있어만 해야 되는 스타일이어가지고서.
어, 응.
근데 작가님 같은 경우도 열 달 내내 누워서 지냈다고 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
임신했을 때 또 막 활기치고 다녔는데 애 낳았을 때 뭔가 안 좋아.
아니, 근데 이게 연관이 되나 보다. 거의 만삭 때 저는 오케스트라 같이 해남까지 갔었어요, 저. 진짜 만삭일 때 막 얘가 막 그 뒤에서 막 징 나오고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우르르르 하고 있는데 막 어, 다 연주하고 했었단 말이에요.
어.
근데 그걸 딱 생각을 해보니까 만삭까지 나는 괜찮았었거든, 일하는 게.
응, 응, 응.
근데 만약에 내가 일을 하, 하고 있는데 진짜 누워만 계셔야 돼. 그러면 내 몸이 워낙에 약한 거일 수도 있잖아.
그렇지.
그러면 복직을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생각해 보는 거지. 아, 나는 좀 힘들겠다.
어.
출산은 임신 중에 내 몸 상태도 한번 봐야 되고 그다음
음.
그치.
출산했을 때 또 어떤 사건 사고가 일어날지를 모르니까 잘 체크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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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해봐야 돼.
출산 후 본격적인 외출. 그러니까 친구 결혼식을 간다던가. 내 결혼식이 왔어요.
음.
갔어요.
어,
아니, 나는 오지 말라고 했거든.
내 10월에 소아 낳고 11월 결혼식이었고 얘 말고도 또 다른 친구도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갔었죠.
어, 그래서 내가, 어, 왜 왔어? 어, 친구 결혼식, 뭐,
어.
꽁꽁 싸매고 갔죠.
맞아.
그런 행사들은 언제부터 할 수 있는지.
저는 사실은 제 몸 기준이에요. 어, 예, 예.
음, 제 그러지. 몸 by 몸.
어, 그래, 예.
아, 이 몸 by 몸.
몸바몸.
어.
몸바몸.
저는 조리원 나오고, 애기는 데리고 가지 않지만 나는 갈 수 있다.
맞아, 나 조리원 나와서 영화관 많이 보러 갔었어.
어, 어, 어.
음.
그래. 다들 몸 상태가 괜찮아서.
그리고 근데 애들 데리고 나가는 건 나 40일 때부터 나갔던 것 같아.
어, 나도 애기 하영이 데리고는 46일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쵸?
어, 40일.
음, 한 달 좀 넘고 나서는.
어.
그때부터 집 안에 있으면 진짜 사람이 거의 이거 자가격리보다 더한 수준이기 때문에 한 40일 때쯤부터 소아 데리고 이케아 가고 그랬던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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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응.
음,
그리고 결혼식 같은 경우도 진짜 꽁꽁 싸매고 갔었어요.
맞아, 맞아.
음,
네, 이 친구 결혼식도 그렇지만 저 다른 대학교 친구가 그때 11월에 야외에서 그 전통혼례를 했단 말이야.
어, 야외?
그래서 거기도 그때 갔었고.
아, 그래.
음.
그래, 이게 몸 by 몸이네.
그래, 어.
나갈 수는 있다는 거.
그럼.
40일 지나서 아이랑 같이 나갈 수도 있고,
음.
혼자 가도 되고.
조령 끝나고서, 어.
근데 이제 요즘 시국이 무슨 시국입니까?
코시고,
예, 그 시국엔 솔직히 근데 애기 때문에 못 온다거나 아니면은 뭐 시국이 시국이니까 참석 못 하는 거에 대해서 그 반대 사람들은 그거 갖다가 이렇게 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음, 용인하는 거죠. 음, 맞아, 맞아.
안 올, 못 올 수 있는 거지, 당연히.
이해해주는 거지. 그치, 그치.
근데 와주면 고마운 거지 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생각해야지. 너는 왜? 애기 낳은 게 뭔데?
너는 왜 안 와?
막 이래 봐봐.
음,
그러면은 좀 속상하죠?
그렇지. 근데 이제 언니가 이제 답을 하면서 아이 봐주실 분은 계시는 거죠? 이렇게 했잖아.
음.
어, 그게 중요한 거죠?
중요한 거죠. 아, 왜냐면 애기, 애기잖아.
맞아, 맞아.
어,
갓난 애기를 어린이집 맡기는 건 말도 안 되고.
어, 그치.
가난 애긴 두 시간에 한 번씩 밥 줘야 됩니다.
30일.
어.
아,
그래서 여쭤본 거예요.
아, 누가 이제 봐줄 시 동안 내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두 시간에 한 번 밥 주는 거면 이거 너무 힘든데?
어, 어.
이거는 인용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치.
애 아빠가 있던지, 애기 아빠 그 친정이나 시부모님이던지, 아니면은
친정 엄마가 있던지. 음,
음, 음,
아예 이때 시터 분이
음, 음,
베이비시터.
계시던지.
음.
음. 그러니까 엄마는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 두 시간에 한 번씩 밥 주고 트름 시키고 재우고 놀아주고 하면 하루가 뚝딱 가는 거잖아.
그쵸. 어. 아니, 그래서 나는 기준을 40일이라고 한 거예요. 왜냐면 애기 2시간마다 밥 줘야 되는데 조금 내가 아니더라도 좀 편하려면 애기 텀이 좀 어느 정도 길어질 때.
음, 음. 길어져야 돼. 밥 먹는.
그때만 4시간까지 갈 거예요,
그,
어, 어, 맞아요.
그죠?
어, 어. 조금, 아니, 왜냐면 내가 키워보니까, 어, 아, 두 시간마다 진짜 힘든 게 계속 얘를 안고 트름 시키면 바로 또 밥 줘야 돼.
아, 그럼 내 시간이 얼마나 큰지 알아? 아, 그래요?
트름 시키면 한 50분 지나. 그러면 또 밥 줘야 되는 거야. 그럼 또 트름해. 아, 또 밥 줘. 이게 연속이에요.
아, 진짜.
아니야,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밥 준 분유통을 또 씻어야 돼.
또 씻어야 돼. 종일이라는 거야.
어, 어떡해.
음,
이렇게 점점 멀어져 간다.
아이 봐주실 분 있는 건지 또 몸 상태 출산 후 아니면 임신했을 때 몸 상태를 보고 결정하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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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거지.
생각보다 빨리 움직일 수는 있지만 또 생각보다 내가 너무 못 움직이게 될 수도 있다는 거를 꼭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응. 맞아. 건강한 게 우선이니까 조금 잘 몸 관리하셔서 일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우리 대한민국 워킹맘들 화이팅이에요.
화이팅!